모든 게 다 이뻐.
아,
복이란 복은 다 갖고 태어난 것 같아. 이거 나가면 혼날 것 같은데, 그 아, 제가 아까 얘기한 리더 그 친구하고 그 대표하고 사이가 좋은가?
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한 컨텐츠를 가져왔는데, 방시혁 씨 혹시 아시나요?
네. 네네. 방시혁 씨.
네.
그 티비에 나오는 작곡가 말씀하시는 거죠?
비티에스라는 그룹의 또 대표 이사죠. 네.
bts, 방탄소년단.
<laughs> 네, 아시네요, 선생님.
음.
<laughs> 자, 이분과 그 비티에스라는 그룹이 앞으로도 좀 계속 같이 행보를 같이 할, 함께 할지, 아니면 나누게 될지, 나눠질지.
네. 방시혁이란 분이 그 회사를 갖고 계신 분인가요?
네네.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라는 그 기획사를 갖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좀 찾아봐도 돼요? 나 그분을 잘 몰라서.
어, 예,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뭐 계약 연장은 그냥 이건 점이 아니고 여기 나오네요.
예.
네, 계약 연장 됐다고 나오네요.
아, <laughs> 아, 선, 선생님의 개인적인 견해가 궁금합니다, 저희는.
<laughs> 네. 그 방시혁이란 분은 지금 사진상으로 보니까, 아, 제 이야기 먼저 할게요.
네. 네.
이분 같은 경우는 감수성이 상당히 좋고, 예, 그 천재적인 두뇌, 그리고 작곡을 한다 해도 좀 애절한 표현, 이런 쪽으로는 상당히 뛰어나신 분일 거예요. 어, 집안으로 본다 하면 좀 소위 말해 금수저 집안이라고 하죠. 그런 집안에서 태어났을 테고, 엘리트 집안, 하나하나 체계적으로 가는 집안, 그 대신에 고집이 상당히 세신 분으로 보여요. 그리고 자기로 치자면 자기애가 상당히 강한 사람이고, 모든 사람이 자기 위주로 돌아가야 되는 사람이라고 보여요. 그쯤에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을 배려는 하되 자기가 어떠한 음, 모습을 가지고 어떠한 계획을 가지고 아니면 어떠한 목표를 가지고 한다 하면 거기에 부합되지 않으면 이분은 아, 독설이라는 것도 그냥 퍼볼 수 있는 상당히 냉철하면서도 그 전형적인 사업가 기질은 갖고 계신 분으로 보여요. 그러면 방탄소년단이라는 그 그룹을 내가 잘 몰라. <laughs> 거기 좀 한번 좀 봅시다. 그 이 일곱 명 중에, 아, 이거 잘못 얘기하면 여기 팬클럽한테 혼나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예, 예. 아, 괜찮습니다. 제가 다 커버치겠습니다.
예, 잘 해주셔야 돼.
<laughs>
지금 방탄소년단이라고 치니까 알엠이라는 친구가 나오고 jin이라는 친구가 나오고 슈가, 제이홉, 지민, 뷔, 정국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나이는 모르겠어요.
네.
나이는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고, 얼굴만 본다 하면
예.
알엠이란 친구가 리더 역할을 하는 친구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실제로 이제 리더입니다.
음.
예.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그 자기가 갖고 있는 자기의 가족으로 치자하면 내 가족을 대변할 수 있는 친구라 리더 역할은 충분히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진짜 고집으로 치자하면 누구 못지않은 고집, 그리고 상당히 바쁘게 뛰다니면서 내 걸 가지고 할 수 있는 친구, 음, 라고 보면 되고, 이 중에서 제일 그래도 회사를 이끌어가고 좀 사람들한테 대중의 인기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이라고 본다 하면 정국이라는 친구.
예. 음. 음.
제 견해예요, 제 견해.
아, 그럼.
모든 게 다 이뻐.
아.
복이란 복은 다 갖고 태어난 것 같아.
어.
인기면 인기. 연예인이니까 인기는 충분히 있어야 되겠지. 그러고, 음, 그러고 지금 어, 빌보드 차트까지 올라와서 거기서 일 위를 한다 하면 그만큼의 복이 있으니까 그렇게 되겠죠.
천복이네, 천복. 어. 네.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모든 복은 다 갖고 태어났어.
음. 네.
그러고 그 복 중에서 가장 연예인으로서 좋은 복이 뭐냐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재물도 갖고 들어오고, 어, 가을에 추수를 하면 등짐을 지고 들어올 수 있는 친구.
음. 네. 어.
그러니까 주인으로 치자하면 방시혁 씨라는 분이 되겠죠.
네.
이 회사에서 그분으로 치자하면 모든 재물을 끌고 들어오는 친구니까 그 주인한테도 이쁨을 받을 테고 대중들한테도 인기를 받을 테고.
어.
내가 봐도 이쁘네.
제, <laughs> 예, 제가 봐도요.
예.
<laughs> 이제 그럼 이 친구들이 지금 이렇게 천운 천복을 타고나고 고집도 있지만 또 끼가 있고 이런 친구들이 앞으로도 이 방시혁과 좀 방시혁 대표이사님과 지속적으로 관계를 유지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네네. 네.
네. 그렇다면 앞으로도 이 기운을 좀 갖고 계속 승승장구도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아, 그럼요. 지금 보자 하면 아까 얘기했다시피 리더는 리더 역할을 충분히 하고, 지금 다른 분들도 희한하게 서로 특이하게 잘 어울리게 그 운을 갖고 있어요.
예. 네. 아, 이렇게 서로가 좀 보완을 해주면서.
네.
오.
그러니까 리더는 리더 역할을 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좀 케어를 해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리더는 리더로서 있고 주변에서도 도움을 많이 주고, 한 사람이 모자라면 그거에 대해서 다른 사람이 보태줘야 되는데 못 보태줬다 한들 서로 뭐 시기 질투하는 그런 게 없어.
예. 오.
이상하게 서로 잘 어울리네. 이거 나가면 혼날 것 같은데, 그 아, 제가 아까 얘기한 리더 그 친구하고 그 대표하고 사이가 좋은가?
네. 글쎄요, 거기까지는 저희가.
서로 좀 잘, 잘 안 맞아야 맞다고 보거든.
선생님 보실 때는 어떻게 보세요? 음,
서로 좀 으르렁거리는 좀 그런 기운이 있어야 맞다라고 보는데, 아, 그래서 잘 맞을 수도 있겠구나.
음, 음, 오히려.
어, 하나는 회사를 이끌어가는 대표가 입장에서고, 하나는 그 거기에 소속돼 있는 그 그룹의 장이기 때문에 서로 좀 부딪혀야 또 거기서 또 다른 스파크가 튀어서 더 좋은 기운을 가지고 올 수 있으니까 그게 더 좋을 수도 있겠구나.
네네. 음, 그렇죠.
아, 그렇지, 그렇지.
부딪혀야 소리가 나는 거니까.
아, 그렇지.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아.
오늘은 저희가 이제 bts 그룹과 이제 대표이사인 방시혁 씨, 이 두 분의 계속 이제 관계가 지속될 수 있는지 선생님께 개인적으로 좀 견해를 물어봤고요.
네네. 네. 네.
<clears throat> 지금 보시는 그 팬분들은 이 좋은 말씀만 해주셨으니까, 해주셨으니까 너무 앞서 좀 생각을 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개인적인 견해고 무속적인 풀이고요.
<laughs> 네네. 아, 그럼요. 예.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다음번에는 이와 같이 재밌고 신선한 컨텐츠로 선생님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